무려 나라의 병권과 인사권이 한 인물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것은 왕이 되고자 하는 야망일까요? 천사백오십삼 년 음력 시월, 조선의 한 집안에서 쇠망치가 내리쳤고 그 순간 조선의 권력지형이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천사백오십이 년 오월, 십삼 세 소년 단종이 왕위에 오르자 대신들, 특히 김종서와 황보인은 실질적 국정 운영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이 수양대군은 중국 사신 파견을 계기로 세력을 정비하고 친위 세력과 모반 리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빛나는 권력을 쥐고 있던 김종서가 가장 위험한 존재였죠. 좌의정 자리에까지 오른 그는 어린 왕 아래 실질적 섭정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거사의 날, 음력 시월 십이일. 수양대군은 김종서의 집을 기습했고 권력 장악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계유정난. 수양대군은 정권과 병권을 모두 손에 넣은 뒤 천사백오십오 년에는 왕위를 직접 찬탈하게 됩니다. 김종서를 베고 권력을 장악한 수양대군의 행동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치밀하게 기획된 왕권 탈취였습니다. 그는 왕이 되기 위한 준비를 왕이 즉위한 직후부터 시작했고 마침내 실행에 옮겼습니다. 조선사에서 말하는 왕위를 노리던 대군의 진면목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